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이번에 어, 라스트 귀신님께서 어, 소울링커, 아, 소울링커래, 슈 뽑기 어, 이만 사천 다이아를 맡겨주셨는데, 어, 뭐, 지금 어느 정도 좀 뽑기를 진행하신 상태인데 제가 좀 뽑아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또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고대가 뜬다면 거기 살짝 멈추고 나머지는 이제 소울링커를 어, 뽑는다고 하십니다. 자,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자, <coughs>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만 사천 다이아 스물네 번의 기회 갑니다. 어? 우와, 시작하자마자 황금 알이 두 개? 황금 알이 두 개? 자, 과연 뭐가 올라올라는지. 뿅. 자, 우와, 뭐야! 시작하자마자? 아, 시작하자마자? 우와, 고대! 뭐야! 뭐야, 이거! 와, 잠깐만요, 여러분들. 고알라 저 새끼 뭐냐? 야, 꺼져. 아, 진짜 기분 잡치게 하네. 고대 떴는데 뭐 자꾸 구독, 구독이야. 너 같으면 구독하겠냐? 이 자식아. 자, 바로 관종 차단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오케이. <clears throat> 와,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와, 저도 못 뽑았는데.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고대가 나왔습니다. <laughs> 와, 시작하자마자 고대가. 자, 이게 본주님께서 이거 더 뽑으실래요? 소울링커 가실래요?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웃긴 거는 뭔지 아세요? 아직 알이 한 개 더 남았다는 거. 자, 여러분들 일단 이거 한번 까보고 한번 해봅시다. 자, <laughs> 와, 웃기다 진짜. 아, 고대가 어떻게 뽑자마자? <laughs> 이것도 웃긴데 옆에서 전설 나오면 더 웃기죠? 와, 잠깐만. 아, 진짜 웃긴다. 아마도 영웅일 확률이 아주 높지만, 와, 나 고대 나오는 것도 제대로 못 봤어. 저도 다시 보기로 제 거 다시 볼 겁니다. 고대 뽑기. 자, <laughs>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 영웅. 와, 진짜 부엉이 나왔네, 그것도. 야, 씨. 와, 이렇게 한 번만 뽑아도, 와, 물공의 명중에, 어? 잠깐만, 왜 신규야? 이게? 관리. 어, 이게 있는데? 올채가 있는데 또 신규네. 자, 능력치 정보. 자, 오케이. 이거 뭐야? 와, 물공의 치성, 물회. 관통의 명중 나왔네. 관통의 명중. 아, 그래도, 어, 고대가, 고대가 나온 게 어딥니까, 여러분들. 와. 와, 진짜. 우리 일단, 그러면 슈 조금만 더 뽑아봅시다. 오늘 나온 거니까, 이제, 누구야? 우리 본주님께서는, 어, 이만 다이아 증발했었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뽑고 싶은 걸 한번 뽑아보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자, 우리 한 번에 여러분들 저 천 다이아 뽑기로 바로 고대 뽑아버렸습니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자, 여기서 이제 또 더 가볼게요. 갑니다. 아하. 자, 바로 방금 한번 나왔기 때문에, 자, 오케이. <coughs> 자, 다시 한번. 아, 슈 전설 나오면 더 좋은데. 근데 제가 있잖아요. 한번 소울링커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 본주님이, 아, 칠칠칠. 근데 있잖아요. 전설 소울링커는 조금 많이 뽑아야 될 것 같거든요. 이만 오천 다이아를 뽑아서 또 많이 해가지고 칠칠을 또 만들어서 가긴 해야 되는데, 전설 소울링커도 근데 하나 가긴 가야 돼. 근데 삼십 퍼센트 꺾고 육십 퍼센트 꺾고 백 퍼센트까지 뜰 수도 있는데, 지금 칠칠칠성 만렙에다가 슈 전설 하나만 떠도 스펙업이 엄청나거든요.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소울링커는 일단 근데 메인은 하나 전설 있는 게 좋긴 해요. 게다가 근데 슈가 너무 좋아서 지금 슈를 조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아, 돈도 없네. 아, 근데 돈은 벌면 되는 거고, 소울링커를 이제 영웅을 더 뽑기를 원하시는 거죠. 고대가 나오면 원래 멈추고 하려고 그랬는데, 자, 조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네, 얘 말소리 듣고 하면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어허. 자, 잠깐만. 채널을 일체로 막 가보자. <coughs> 아, 슈로 가주세요. 다음번에, 오케이. 다음번에 또 소울링커 전설 맡겨주시겠다고 합니다. 본주님께서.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와.
와, 떴다. 떴어, 떴어. 와, 이게 설렙니다. 요즘에 오늘 업데이트 됐잖아요, 여러분들. 이 슈 뽑기 딱 뜨면 영웅이냐 고대냐 전설까지 나올 확률이 있다는 거. 자, 연속으로 가야 잘 뜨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도 근데 아까 좀 뽑아봤는데 저는 약간 멈추고 가는 게 잘 뜨는 것 같더라고요, 제 느낌에. 와! 뭐야, 진짜? 아, 싫어? 와, 미쳤다. 나 지금 삼천, 몇, 몇천 다이아 쓴 거야, 지금. 와! 와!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채팅 좀 쳐주세요. 저 혼자 뽑고 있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채팅 좀 쳐주세요, 지금. 와, 진짜. 오늘 육만 다이아, 다른 비제이분들 육만 다이아 무과금, 고대 하나도 못 뽑았고, 영웅, 최대 영웅이에요, 최대 영웅. 저는요, 지금 고대를 두 개 뽑았습니다. 지금 몇천 다이아 썼는데. 와, 진짜. 아이고, 귀소, 귀신님 아는 분들 또 많이 오셨네요. 앙탐캔띠님. 와, 진짜. 어, 현타와서 A3 접습니다. 와, 미르스틴. 오케이. 와, 진짜. 와, 오케이. 오케이. 자, 확인. 와, 오케이. 고대 두 개. 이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만 구천 다이아 남았거든요? 이만 몇천 다이아 시작해서 만 구천 다이아가 남았는데, 와, 미쳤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좀 옵션 한번 보고 가보죠. 이야, 와, 일단 마회, 물회까지 도감 컬렉션 지금 쫙쫙 고대 두 개 삐용삐용 불 들어왔고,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태고의 알들이. 근데 이거 뭐예요? 클릭 클릭하면은, 아, 이렇게, 아, 마음에 드는 걸로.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재밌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십 회 이상 소환할 때는 전체 소환이 더 저렴합니다. 아하. 자, 저는 당연히 전체 소환이죠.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갑니다. 자, <clears throat> 확인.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gasps> 황금 두 개? 황금 두 개. 아, 또 넷마블 성님들 또 보러 오셨나? 또 정프로 뽑기 한다고 또 와가지고, 어? 사람들 또 뽑게 만들라고 지금 또 살짝 놀러 오셨나 지금? 모르겠는데. 자, 과연 두 개. 자, 갑니다. 뒤에 있는 조그만 놈부터. 자, 가보겠습니다. 오, 영웅. 아, 여기서 근데 또 나왔으면 너무 말도 안 돼. 고대 고대 막 전설 나오면은 좀 그렇고. 자, 아, 제, 제 방은 약간 좀 과묵한 시청자분들이 많아가지고 티비로 켜놓고 하시, 보시는 분들도 많, 많아가지고 채팅이 좀 적습니다. 아마 티비로 다 보고 계실 거예요. 한쪽에 이렇게 켜놓고 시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어! 아, 깜짝이야. 우와, 주황빛 오르는 줄 알았네. 이렇게 슈 잘 뽑혀요. 지금, 어, 고대 두 개 뽑았습니다. 어, 한 육천 다이아 정도 해가지고 고대 두 개 뽑았는데, 아, 진짜 저도 뭐 올빼미 영웅 하나 뽑고 그만뒀는데, 아, 자, 나머지는 이제 좀 운이 좀 다 했을 수도 있어요. 자, 여-, 여러분들 좀 편하게 봐주세요. 어! <coughs> 아우, 여러분들 귀갱 조심하시고 항상 볼륨 조절 조금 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이 큰 거 변신했네. 큰 거. 황금으로. 큰 거. 와.
화천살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깜짝이야. 어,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아프리카 추천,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또 이올빼미 또 나왔어. 이올빼미 좋, 좋은 애예요, 얘가. 어, 얘가 아주 공격에 명중 올려주는 애라서, 어, 좋은 놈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gasps> 또 떴어? 떴어, 떴어. 아, 아주 까는 맛 나네, 까는 맛 나. 아, 이 황금 불빛. 자, 어, 여기 왼쪽이 뭔가 빛이 더 나는데? 너 전설이야? 전설이니 설마? 아, 옥변 천 개. 오케이, 알겠습니다. 갑니다. 제발. 아하, 영웅. 오케이. 자, 이렇게 영웅 만 오천 다이 아직 남았습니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조금 이거 영상 길어진다고 또, 아, 광고도 많이 붙고 이래가지고 싫어하는 분들 많으니까 조금 빨리 까볼게요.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이제 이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제 자, 오케이. 모두 열기 확인. 근데 요거는 할게요. 요거 요렇게 해서 하는 거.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오케이. 저는 바로 까는 거는 좀 너무 느낌이 좀 필이 안, 도, 안 오더라고요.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약간 요렇게 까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영웅. 자, 조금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오케이. 백사십팔 개. <coughs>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자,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오케이. 자, 채널을 살짝 바꿔보자. 이체로 이제. <coughs> 자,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어? 하나야? 아, 깜짝이야. 자, 조금만 묵히고. 자, 어, 영웅도 다섯 마리였어요. 어, 그래, 잘 떴네요, 이번에는 그래도. 어허. 자, 오케이. 모두 여기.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자, 그냥 뽑기로. 자, 이건 역시 느낌이 좀 안 와요, 느낌이. 자, 관리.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일단 칸이 다 차버렸거든요. 여기서 더 깔 수가 없어요. 뭐 강화를 하든가 아니면 뭐 해야 되는데, 얘를 조금 더 강화해야 되나 아니면 고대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할까요 이거? 안드레님 어떻게 할까요? 뭘, 뭘 키우실래요? 마회 물관 명중, 마회 물회 물관 명중, 아니면 얘 물공 명중, 명중 관통을. 오케이. <coughs> 이거를 레벨업 하겠습니다. 근데 어, 일단 고급, 고급을 매길게요. 고급을. 아! 골드가 없네? 잠깐만. 골드 뭐 파실 거 있나? 삼만 원? 안 되겠는데 이거? 골드 하나. 이거 어떻게 할까요? 골드 하나 살까요? 사백오십만 골드? 어떻게 할까요? 안드레님. 사백오십만 골드 하나 사나요? 아, 용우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모험가님. 필요한 것 있으신가요?
다 전설이신데 지금 이거 희귀도 필요 없겠는데? 삼십팔만 원? 슈, 관통명중, 레벨업, 희귀까지만. 자, 오케이. 오십 마리 됐으니까, 자, 일단 오십 마리 비워놨습니다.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뽑아볼게요. 자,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해서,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자, 오케이. 자, 일체로 다시. 자, 나머지 한 천, 이천 다이아 남겨놓고는 이제 옵션 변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 다이아 정도는 남겨놓고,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자, 라스트.
태고의 알들이 너에게 속삭이고 있어.
아하, 오케이. 자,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해보고, 만약에 옵션 변경해서 조금 괜찮으면 한 번 더 해보는 걸로 이제 마무리, 어, 지어볼게요. 와, 고대 일단 두 마리 업그레이드 할 거 일단 하나 챙겨놨고요. 관통명중을 능력치 정보. 자, 지금 도감으로 몇 개가 뜨냐? 네 개에서 여섯 개가 뜨거든요. 네 개에서 여섯 개가 뜨는데, 자, 옵션 변경, 희귀도. 자, 네 개에서 여섯 개가 뜨는데, 어? 와, 네 개인데 나쁘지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속성 피해 감소 이거 하나만 빼면은 공격의 치성의 물회? 한번 바꿔볼까요? 자, 근데 영웅이 한 마리씩 들어갑니다. 바꾸려면. 아시죠? 자, 안드레님, 그 채팅창 이거 바로바로 쳐주셔, 쳐주셔야 됩니다. <coughs> 자, <coughs> 가주세요. 오케이. 오! 다섯 개. 잠깐만. 일단 오른쪽 거 가야겠죠? 근데 애매하다. 공격력이 없긴 한데 공격력 치성 빼고 몹 다섯 개. 자, 이거 적어주세요. 확인 뭐 이렇게 확인 복구 이런 거 한 번씩 쳐주세요. 자, 확인 복구 이런 거 좀 쳐주세요. 아, 복구 그 안드레님. 명중관통 회피 남은 거 진행해주세요. 확인. 오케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다섯 개. 속성 추가 피해, 마회 마취회 에르 체력 회피. 아, 이거는 글쎄요. 해, 명중 대신에 추가 속성 추가 피해 들었다고 치고, 어, 조금 애매한데 그냥 전투력 빨로 갈까요? 회피 알아서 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 필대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시린꽃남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아하, 잠깐만. 방어, 치회, 치회, 명중, 복구. 자, 요놈으로 여섯 개 떠라. 여섯 개. 아하, 잠깐만. 하, 자, 관통의 명중의 체력. 아, 애매하네.
그남자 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복구. <clears throat> 자, 이거, 이거만 마지막으로 선택해주세요. 야, 옵션 변경할까요? 아니면, 어, 십 뽑 한 번 더 할까요? 옵션 변경 십 뽑. 여기서 이제 마무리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옵션 변경이면은, 어, 네 번 도전해 볼 거고요. 만약에 좋은 거 뜨면 멈추겠지만, 아니면, 어, 십 뽑 하고 멈추고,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선택은 안드레님이 해주세요. 이건 옵션 변경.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응? 잠깐만. 명중 치성 치피감의 체력 체력? 아, 이걸로 하자 일단. 자, 두 개 더 남았는데 밑에 있는 놈부터. 아, 제발. 다섯 개? 하, 치성 치피 증가 명중. 와, 이거 애매하다. 오른쪽이 딜은 더 나오는데 왼쪽은 체력이 많이 나와서. 아, 치명타 회피 마법 회피? 어, 오른쪽 해주세요. 오케이. 자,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갑니다. 음흠, 마법 치명타 회피. 이거는 왼쪽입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왼쪽이에요. 자, 오케이. 여기서, 어, 이제, 어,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와, 고대 두 개 상당히 일찍 뽑았어요. 그리고 영웅도 좀 많이 뽑았고. 자, 어떻게 좀 본주님께서 만족하셨, 하신 이제 결과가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생각보다 잘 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어, 귀신님 슈 뽑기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